안녕하세요. 중고차는 호빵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차로 구매하기 좋은 중고차는 바로 뉴SM3입니다. 그럼 USM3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뉴SM3 1.6 LE 등급 7년식 92,779km 오토 휘발유 흰색입니다. 차량 가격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차량 가격은 220만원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차량 상태에 비해서 너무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조기 판매될 수 있으니 빨리 연락 주시고요. 그럼 차량 사진 확인해 보겠습니다. 흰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텐데요. 특 A급으로 관리된 차량인 만큼 외관 또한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 관리되었습니다. 전좌석 당연히 가죽 시트입니다. 핸들 리모컨 사진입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실주행거리 92,779km 확인 가능합니다. 실내 정면 사진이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및 휠 상태 양호합니다. 타이어 수명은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누유 누수 없이 점검 완료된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 A급으로 관리된 차량인 만큼 조기 판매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성능 점검 기록부를 확인해 볼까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그럼 이제 사고 교환 및 수리 이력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면 프론트 휀더와 리어 패널 단순 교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차량 사진부터 성능 점검 기록부까지 다 확인해 보았고요. 차량 정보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뉴SM3 1.6 LE 등급 7년식 92,779km 오토 휘발유 흰색입니다. 차량 가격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차량 가격은 220만원입니다. 특 A급으로 관리된 차량인 만큼 조기 판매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개인회생 신용회복, 파산면책 군 입필자본 혹은 신용등급 7에서 8등급이라 할부 거절되셨던 분들도 할부 가능합니다.